절턱 낮추기 프로젝트 저절로 간다. 어, 아, 안녕하세요. 홍미키입니다. 절턱 낮추기 프로젝트 저절로 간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다음 세 번째 촬영할 장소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사전 답사라서 편한 복장으로 한번 답사를 와봤습니다. 어, 그러면 이 영상은 사전 답사 영상이냐고요? 네, 그렇지 않습니다. 사실 저희가 어, 불교계에서 나름 알아주는 인기 유튜브 채널 아이고절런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가지고 그 콜라보 영상을 어, 어도비 박 씨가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인터뷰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, 저절로 간다 팀의 일상은 어떤 것인지 한번 인터뷰를 통해 확인해 볼까요? 고고!
안녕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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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연예인 홍성훈입니다.
네. 어, 야, 너무 야행성이 돼버려가지고.
진짜?
어.
오늘 몇 시에 잤어?
오늘 다섯 시.
아이고야.
그래서 본 잠보다 낮잠이 더 길어. 본
아니 오빠 그럼 진짜 일찍 죽어.
<laughs>
그, 그, 그럴 것 같긴 해.
아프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아픈 거 맞아.
아니야, 아프진 않아.
아 그래?
응.
더 세게 때리려고?
아니 아니 원래 화장은 두드릴수록 잘 먹.
귀는 어떡할 거야?
쇠랑 화장은 두드릴수록 잘 돼.
졸지에 쇠됐어. 이거 방송 나갔대?
뭐 어떤 거?
지금요.
안 되지.
안 된다고?
그럼.
욕은 하지 않았잖아. 비방은 아닐걸?
날, 나를, 날 얼마나 놀려먹을 셈이야.
음, 너무 하얗지 않아?
야, 네 거야. 저번에 했을 때 네 거야.
조금 창백하긴 한데
<laughs> 이마 들어봐. 이마만 살색일 수 없잖아.
괜찮아. 아, 근데 어차피 어차피 눈썹만 진해지면 괜찮아. 눈썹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, 너네?
그러니까
<laughs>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봐.
<laughs> 이렇게 처연하게 쳐다보냐고.
어, 그니까. 눈 감아, 눈 감아,
어?
아, 진짜.
눈 감아. 감아, 감아.
사자성어라는 거죠.
응.
헤어체, 하라체 이렇게 여섯 개지. 격식, 나 진짜 중학교 문법 마스터했다니까? 저기 어? 격식체 네 개, 비격식체 두 개 해가지고 우리나라 말이 제일 어려워 진짜.
응.
우리나라
그러고 나서 존댓말도 다 다르니까 사용법에 따라서.
얘네는 높은 사람한테 쓰는 말이고 낮은 사람한테 쓰는 말이 있대.
아, 뭘 안 했네. 노세범을 안 했네. 그래서 하이라이트로 들어가 버렸네.
망했네.
야, 위에 덮어 씌우고 덮어 씌우고 하면 뭐든 되겠지.
근데 안 들리게 얘기해 그런 거. <laughs> 나 외국인도 아니고 내가.
뭔가 진짜 뷰티 영상
이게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크지 않아요? 진짜 하면서 <laughs> 매번 이거 당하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데 갈수록 이거 늘어나요.
원래 이러는 거야.
시간이 계속 길어지고.
언니 이걸로 했어?
응.
박 선생님 좀 잘해주세요. 박 실장님.
박 실장님.
아, 네.
너, 너, 너 박가분 해라.
아, 네.
알지, 박가분.
그 한참 이제 근현대사 하면서 화장품이나 이렇게 물건에 대한 역사 잠깐 나오면 이제 예전 화장품의 시작 이렇게
그치. 그치.
막 고개 한 번만 들어주세요.
해갖고 가분, 어 맞아, 그 하얀 가루 이렇게 곱게 해갖고
음.
아, 아니 머리 여기 거울 있구나 여기.
머리하고 와.
응.
야, 엄청 엄청 눈썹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너네?
뭐? 아니야.
눈썹 원래 이렇게 했었어?
응. 아니, 얼굴이 하얘서 그래.
얼굴이 진짜 하얗다. 딴 사람 같아. 딴 사람 서 있는 것 같아. 저희 여기서 할 건데 괜찮으세요?
부담스러운데? 어, 좋아요. 어.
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? 그냥 신고 들어가?
벗고 들어가.
벗고 들어가.
벗고 들어가?
안녕하세요. 핸드폰 잃어버리셨다고.
네.
왜 혜정이가 너한테 글씨 쓰라고 맡겼을까?
왜? 나 별로야?
응. 근데 이건 내가 봤을 때 요것도 좀 울퉁불퉁한 것 같긴 하다. 많이 떠든 사람이라. 헉, 몰카메라가 아, 두 대구나.
<laughs> 저건 우리 거야.
세 대. 아 그래? 아 하나 우리 거니?
응.
어, 저 기자회견 한 줄, 야, 기자회견 한 줄 알았나? 야, 홍위키지 내가.
어, 위키.
너 워키로 하는 사람이 있더라.
<laughs> 강산 씨였는데?
아 그래?
오빠!
워키 아니야?
아 그렇구나. 아니 아니
오빠 사실 이거 모르는, 모르는 거 아니었지? 다 알고 한 거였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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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그런 게
다.
모르는 사람 진짜 무서운
아니라.
상원이가 원래 좀
사람이야.
그니까.
그랬어요, 예전부터.
형이 좀 그런 게 아니라.
앞에 무단조퇴 붙일까?
어.
심지어 무단이야?
무단조퇴.
인터뷰가 길어지겠는데?
저희 그걸 모두 예상하긴 했는데.
네, 저희 두 시간 반 예상하고 있어요.
<laughs> 저희 말 많은 사람 셋이라.
네, 중간에 점심 배달 와도 놀라지 않으세요?
그래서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
어, 예. 아, 예, 종부터 치고 시작할 줄 알았는데.
<laughs>
아, 뭐 치는 게 있나요?
밑에 있나
예?
아,
우리 여기?
저거
정, 정성을 하자고?
어, 어.
정성을 하자고?
저 뽑혀간에 다 올릴 거.
아, 그럼 살짝?
이거 치면 되나요?
어, 좋네.
입정하겠습니다.
아, 소리 너무 맑다 확실히 저 종은. 나 나 나 몇 학번인지 얘기 안 해도 되지?
예.
하지마. 나 올해 올해 군대 간단 말이야.
양심이 없어. 어, 부처님의 법 많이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! 하지만 비하인드 스토리에서는 어, 저절로 가는 거는 제목밖에 없다. 다 수작업이다 라는 점.
네, 저절로 간다는 저절로 가지 않는다.
저절로 가는 건 시간, 시간만 저절로 간다.
어, 저절로 간다는 그치, 시간만 저절로 간다를 깨닫고 있습니다. 음성이 시그널이네.
<laughs> 들리십니까?
예.
진짜. 이재훈도 그거보다 뚜렷하게 듣지 않았어?
재밌었던 에피소드, 우리 너무 재밌게 촬영을 하는 편이긴 해서
아니,
재밌게 촬영을 했지.
오빠 넘어지고.
넘어지고
그렇지.
아, 넘어질 뻔하고.
넘어질 뻔하고.
재밌었던 에피소드 뭐 있지? 뭐 오빠 놀려먹은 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.
그니까.
그니까.
안 찍고 있었던 것 같아서.
아, 그 다시 해도 괜찮아.
<laughs>
우리 다시 하는 거 전문이잖아. 오프닝을 몇 번을 했는데. 다시 해도 돼요.
아, 다시 해도 돼요. 저희 다시 하는 거 전문이라서.
저희 오프닝 네 번 찍었어요, 봉은사.
같은 말만 네 번.
얼마나 내가 코엑스 앞에서 몇 번을 했는데. 불교를 좋아하는 청년 홍사훈.
박유진!
전혜정입니다.
촬영 끝.
뭘 찍고 있는 거야?
언니.
영상이었어?
응. <laughs> 뭐라고요?
아니.
방금 뭐라고 하셨죠?
이라고 한 거야?
<laughs> 마치신 소감은?
소감은?
뭐 내가 소감이라고 할, 아, 아, 좀 시간. 아, 맨날 이렇게 치고. 약간 무한, 약간 무한도전 보면 막 형돈이, 막 정형돈 이런 애들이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옆에서 말 걸었는데 딱 봤는데 촬영하고 있으면 막 화내잖아.
어.
왜 지금 찍냐고.
어, 어.
아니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이렇게 찍고. 아, 왜?
아니, 선생님 마치, 마치심 소감 아직도 얘기 안 했어요.
에이, 취소는 못하죠. 이게 얼마나 큰 행사인데.
또.
아니, 나 얘기 안 했나?
너가 대불련 소개하고 너가 저절로 간다 하고 내가 역할 소개할게.
오.
왜? <laughs> 저절로 간다 소개는 오빠가 해야지.
그래, 역할 소개 각자 자기가 합시다.
오케이, 좋아요.
아, 그래.
구독과
좋아요.
눌러주세요.
왜 이렇게 왜 이렇게 게임 효과음처럼 웃어?
이 효과음이래.